안녕하세요 여러분. 십이월 십오일에 일일중국어입니다. 오늘 배우실 문장은 그래도 기회는 줘야 하잖아 라는 의미의 문장입니다.
总得给个机会吧，总得给个机会吧，总得给个机会吧，总得给个机会吧。
네, 그래도 기회는 줘야 되잖아. 总得给个机会吧.总得给个机会吧.总得给个机会吧. 总이라는 것은 어, 한국어로는 총이죠. 그러니까 보통은 한국에서는 총액 이런 표현으로 쓰죠. 总额, 额, 금액 할 때 액의 발음이 额입니다. 总额, 총액이란 뜻이고 total amount 뭐 이런 거죠. total 전체 이런 의미고 합쳐서 이런 의미인데 저희가 제일 처음 중국어로 이 글자를 접한 거는 항상이라는 의미의 总是你怎么总是这样? 넌 어째서 항상 그러니? 你怎么总是这样?你怎么总是这样? 항상이란 뜻이고요. 여기서는 아무튼 아무래도 결국 좌우간이라는 이렇게 쓰이는 경우가 드라마 보실 때는 더 많이 나오니까 이 용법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어로 얘기하면 약간 no matter what, no matter how 요거에 해당하죠. 그러니까 그래도 给个机会吧, 줘, 줘야 되지 않아? 得라는 것은 뭐 总得를 하나로서 이렇게 뭔가 고정된 것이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여기서는 总 하나, 得 하나로 보셔야 돼요. 得는 해야 된다라는 뜻이죠. 지금 동사 앞에 써가지고 뭐뭐 해야 한다 라는 의미고 그래도 해야 된다. 그래도 기회는 하나 줘야 되지 않아? 그렇지 않니? 이런 거죠. 말하는 것이 권유하는 거죠. 너는 기회를 줘라, 뭐 너 가라, 너 빨리 돌아가 이런 게 아니고 뭐뭐 하지 않아, 뭐 권유도 있고 추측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뭐뭐 하겠다. 내가 갈게, 我去吧,我去吧.
总得 给个机会吧，总得给个机会吧，总得给个机会吧，总得给个 机会吧。
네, 내가 갈게. 이럴 때 내가 한다는 뜻이고 상대방한테 권유하거나 아니면 뭐 너 중국어 오랫동안 배웠지? 뭐 이렇게 추측할 때도 문장 그때 바라보시잖아요. 그래서는 뭐뭐 하지 않아? 이런 거죠. 总得给个机会吧. 그래도 기회는 줘야 되지 않아. 아무리 내가 그 전에 너한테 잘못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기회는 한 번 줘야 되지 않니? 라는 의미죠. 그러니까 总이라는 것이 아무런 문맥이 없는 상황에서 나오는 건 아니고 앞에서 무슨 얘기를 했는데 그런 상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기회는 하나 줘야 되지 않아? 네, 그런 의미로 쓰이는 거죠. 네, 여기 보시면 总得给个이성 이성으로 바꾸면 되고요. 네, 항상 그런 건 아니고요. 기계적으로 다 어, 이제 삼성 만나면 무조건 이, 삼 이런 게 아니고 어떤 경우에는 만약에 我라는 게 있으면 어떤 경우에는 我에서 한번 쉬고 있다가 거기서 반삼성을 하고 있다가 뒷부분부터 이성으로 성조 변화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이 조금 어, 좀 그때그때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드라마 보시거나 할 때 항상 어, 유의 깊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总得 이성 이성 다시 总得给个 반삼성 경성 给个 거를 네, 이 양사잖아요. 양사고 이 경성인데 많은 분들이 성조를 붙여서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경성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항상 주의해 주시는데 给个给个机会吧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总得给个机会吧 이렇게 읽으시면 안 되죠. 너무 길게 강하게 읽는 게 아니라 네, 음 길이 짧게 하고 음 높이 확 떨어뜨려가지고 给个给个机会给个机거 하고 나서 이제 지금 반삼성 뒤에 놓인 그 경성인데 이 경성이 또 일성을 만날 때 조금 많이 올라가 줘야 되는데 못 올라가는 경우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总得给个给个 그 다음에 좀 올라가야 되는데 이 음을 못 맞춰서 일성의 음까지 가지 못하고 좀 낮게 잡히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机机会 뭐 이런 식으로 给个机会吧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给个机会吧. 그 다음에 이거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래도 이제 또 틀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H U I 발음이 안 정확한 경우가 되게 많아서 후이, 후이, 회, 뭐 회, 회, 회라고 하시거나 그냥 정말 후이 이렇게 하신 경우 있는데 회나 후이는 아니죠. 우웨이, 우웨이, 우웨이 여보세요. 우웨이, 회이, 회, 우에이, 회이 이렇게 하셔야 되죠. U랑 I랑 사이에 이렇게 있다는 거를 기억해 두시고 机会吧,机会吧 이렇게 물어보는 거 아니라서 올라가지 않아요. 높이 하시면 안 돼요. 机会吧,总得给个机会吧,总得给个机会吧. 다시 总得给个机会吧,总得给个机会吧,总得给个机会吧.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